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늘은
거북이 말랑이를 만져볼 거예요.
아 리뷰해볼 거예요. 자, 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고! 이건데요, 너무 귀여워요. 촉촉해요.
약간 끈적끈적하긴 한데 그래도 손에는 붙지 않아요. 약간 미끌미끌한 것 같기도 하고.
쫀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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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쫀득.
이렇게 생겼고요.
이게 제일 말캉말캉해요. 말캉쫀득.
얘는 탱글탱글해요. 오, 얘는 엄청 말랑말랑해요. 이게 그 한 봉지에 어디서 팔았죠? 어떤 문구점에서 판 거죠?
네.
문구점에서.
땡땡샵에서 샀습니다. 땡땡 문구점.
자, 그리고 음, 요건요, 한 팩 정도, 요, 그, 잠시만요. 좀 작은 비닐봉지? 그 정도에 이만큼이 하는 거 다 들어있는 거거든요. 몇 원에 샀죠?
이천 원이요.
오, 가격도 싸고 느낌도 좋아요.
가성비 최고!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